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오늘도 신규로 입고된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해드립니다. 어, 오늘은 더뉴 모하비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제는 이 세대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더뉴 모하비 이천십칠 년도 어, 요때부터 출시가 됐었던 이 세대 더뉴 모하비인데요. 어, 지금은 뭐 가성비, 실용성, 어, 그리고 뭐 선호도까지 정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 모하비 대표 에스유브이입니다. 국산. 자, 가성비로 최저가 순으로 나열을 했습니다. 지금 천백칠십만 원대부터 눈에 들어오는데요. 자, 위에는 이제 키로수가 또, 예, 상당히 많죠. 네, 천이백구십구만 원. 뭐 이런 거 한번 일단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팔 년 형식의 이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더뉴 모하비입니다. 어, 외관상에 지금 현재 나오는, 어, 뭐 많은 차들과 비교해도 크게 뒤처지지 않는, 예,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기본, 예, 얘도 아무래도 이제 상위 트림에 해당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기본 편의사양 옵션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옵션은 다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육 기통의 삼천 씨씨 디젤입니다. 그래서 힘 좋고, 어, 그리고 공간감이 미쳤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모로 정말 많이, 예, 쓰이고 활용도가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앞에는 단순 사고 이력이 조금 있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이십이만 킬로미터, 원동기 변속기까지 누유 없는, 예, 요런 검정색의 십팔 년도 차량이 천이백구십구만 원. 예, 정말 많이 저렴해졌죠. 비록 주행거리는 조금 있지만, 아, 신차가를 비례한다면 정말, 아, 괜찮은 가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그 아래, 아, 십구만 킬로미터, 어, 요런 차도 있네요. 자, 십칠 년 형식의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아, 자, 사륜의 브이아이피 모델이고, 어, 천사백사십구만 원, 천사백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 외관은 쥐색이고요. 실내는 검정색 시트가 적용됐습니다. 자, 운전석에 통풍 시트 있고요. 운전석 핸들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조수석 전동 시트까지, 예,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성능 보면은 운전석 쪽으로 교체와 판금했다라는 이력들이 조금 있고요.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그리고 누유도 없고 깨끗한 상태로 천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디자인이 뭐 지금 나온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이 세대를 찾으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고, 실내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예, 고급스러운 풍의 디자인을 채택을 했다.
자, 그 다음에 네, 이런 차량도 있습니다. 십칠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사륜의 프레지던트라는 차량입니다. 어, 이제 풀옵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풀옵션이 아니더라도 사실, 어, 이 친구는 옵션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크게 옵션을 구애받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게 트렁크 공간입니다. 아, 이만한 공간감을 사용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선루프까지 있고 walk-in 시트도 보이네요. 자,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예, 있습니다. 예, 이런 차량도 미세누유가 하나 있네요. 오일팬에 사고가 단순 사고 있고, 예, 이런 차량이 천만 원 중반대에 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행거리를 조금 더 앞당겨 보겠습니다. 자, 십팔 년도에 십만, 십만, 아, 십육만이네요. 십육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 천육백칠십인데요. 금액도 너무 좋습니다. 아, 사륜의 프레지던트 모델이고, 오, 이 차량 좋습니다. 사고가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오, 뭐 특별하게 뭐 문제될 만한 건 없는데요. 본네트와 휀더를 교체했다라는 이력이 있고, 원동기, 변속기까지 특이사항 없습니다. 자, 실버 색상의 검정색 시트를 예, 채택했고, 어, 시트 상태나 뭐 여러모로 어, 정말 상태가 괜찮아 보입니다. 풀옵션에 천육백칠십만 원입니다. 타이어 상태 좋아 보이고, 어, 너무 좋네요. around view도 있고, 예, 실버 색상. 네, 이런 차량도 추천을 드릴만 하겠습니다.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 어, 그리고 그 바로 아래, 어, 똑같은 프레지던트 차량이 있습니다. 검정색이고 금액도 비슷합니다. 십육만 킬로미터고 십칠 년 형식입니다. 자, 옵션도 동일하고, 어우, 사고도 없습니다. 이전에 보셨던 은색과 비교했을 때, 아, 또 이렇게 되면, 예, 제가 또 괜한, 괜한 차를 또 보여드렸네요. 어쨌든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서, 어, 보는 게, 예, 공부가 되겠죠. 우리 고객님들도. 십칠 년 똑같은, 어, 연식과 주행거리에 가격도 같습니다. 아, 똑같은 옵션과, 예, 동일한 스펙인데 이 친구는 사고도 없고 누유도 없습니다. 아, 그런데 금액도 동일하고, 예, 이런 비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아마 조기에 또 판매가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네, 요런 차량도 있네요. 이십일만 킬로, 사륜의 프레지던트고 검정색인데 브라운 시트가 적용됐습니다. 또 실내 컬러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이십일만 킬로의 금액도 비슷하지만 예, 키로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키로수냐 어, 옵션이냐 이렇게 또 갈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 편이기 때문에 예, 저렴한 차 위주로 좀 만나보겠습니다. 십팔 년에 십칠만 킬로입니다. 이 친구도 검정색 시트고 쥐색입니다. 예, 사륜의 브이아이피 모델이고 어우, 옵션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 사고도 없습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고 누유도 없습니다. 이런 것도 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라는 점. 자, 보면은 어우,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십칠 년에 십일만 킬로, 사륜의 브이아이피 모델이고요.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에 실내도 블랙이고 어, 상태가 매우 깨끗해 보입니다. 이 차도 어, 전자기어로 어, 바꿔놓으셨습니다. 어, 운전석 통풍 시트 있고 뒷좌석 예, 포디 매트 또 센스 있게 깔아놨네요. 선루프 있고 하이패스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이 아주 좋습니다. 자, 사고 단순 없고요. 어, 교체조차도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십일만 킬로 주행거리 너무 좋네요. 자, 누유도 없고 깨끗한 이 차량도 금액이 상당히 괜찮다. 자, 그리고 칠 인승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예, 이런 차량도 있습니다. 아, 사륜의 프레지던트입니다. 십칠 년에 십육만 킬로 쥐색이고 실내는 브라운 시트 적용됐습니다. 풀옵션에 얘는 삼 열의 시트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칠 인승 옵션, 네, 옵션이 추가된 그런 차량이고 타이어 상태도 매우 훌륭합니다. 자, 얘는 뭐 후측방과 차선 이탈까지 메모리 시트까지 추가를 했네요. 그래서 절, 아우, 너무나도, 어, 너무나도 좋은 옵션을 갖고 있다. 칠 인승 옵션까지 하고 없고, 예, 휀더 하나 판금, 변속기까지 누유 없는, 예, 이 차량도 금액이 괜찮다. 자, 그러면은 더 내려가 보면 제가 이제 가성비를 맨날 말씀드리지만 어, 이 가격대에서 뭐 몇백만 원 올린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뭐 맨날 말씀드리는 건데 뭐 이런 차량을 좀 놓고 보면은 자, 이 차는 이천구십만 원입니다. 십칠 년에 십이만 킬로 프레지던트 차량이고 흰색의 브라운 시트가 적용돼 있습니다. 자, 얘도 이제 칠 인승 옵션이 들어가 있고, 어, 하이테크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친구도 이제 풀옵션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 금액대가 좀 올라갔죠. 그래서 제가 가성비를, 예, 여러분들께 맨날 이렇게 소리쳐 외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성능점검 보면 사고 단순 없고 변속기 누유 없습니다. 예, 그래서 한 삼백만 원 정도 가까이가, 예, 올라갔는데, 어, 옵션과 뭐 크게 다르지 않는, 네, 이런 선을 제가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를 맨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리고, 그리고 뭐 이런 구만 킬로, 구만 킬로 차량 이런 건 이천백이십만 원입니다. 십칠 년에 구만 칠천의 프레지던트 동일한 옵션입니다. 검정에 검정 시트, 예, 이런 차량도 이천백이십만 원. 예, 금액이 좀 껑충 올라갔죠. 사고는 없습니다. 네, 이런 차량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더 많은 차들이, 아, 정말 많은데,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혹시 생각하시는 키로수, 예산 이런 걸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